자꾸 떠오르는 마음이 아니라 남아있는 부르심, 자꾸 떠오르는 마음이 아니라 남아있는 부르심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생각이 아니라 분별에서 옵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곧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니라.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꾸 생각나면 하나님의 뜻 아닐까? 기도하다가 마음에 강하게 떠오르면 소명 아닐까? 계속 마음에서 떠나지 않으면 순종해야 하는 거 아닐까? 이 말들 굉장히 신앙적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전혀 다른 방향을 밝힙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비워 떠오르는 생각을 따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마음을 새롭게 하여 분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꾸 떠오르는 생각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음을 비우면 먼저 떠오르는 것은 성령의 음성이 아니라 무의식의 소리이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먼저 수치심, 결핍, 외로움, 보상받고 싶은 마음, 보상받고 싶은 욕망, 특별해지고 싶은 갈망, 이런 것들은 기도 중에도 예배 중에도 새벽에도 얼마든지 영적인 언어를 빌려 우리를 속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시험하라. 요한일서 4장 1절 말씀. 떠오르는 마음은 시험 대상이지 순종 대상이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소명에는 분명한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흥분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은 조급하게 몰아붙이지 않고 지금 안 하면 끝난 것처럼 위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정이 가라앉아도 남아있습니다. 둘째, 나를 증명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너는 특별하다라고 부추기지 않고 너는 대단해져야 한다고 몰아세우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 네가 책임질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셋째, 나를 키우기보다 나를 줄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소명은 자아를 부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경계를 세우고 욕망을 절제하게 하고 삶을 현실에 붙잡아 둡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공중에 띄우지 않으십니다. 항상 땅에 발을 딛게 하십니다. 현실의 뿌리박은 영성이죠. 그래서 바울은 분별을 말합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분별이란 무엇입니까? 느낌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검증하는 것입니다. 이 선택이 나를 더 자유롭게 하는가? 이 길이 나를 더 정직하게 만드는가? 이 마음이 나를 살리는가? 증명하게 만드는가? 열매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 필요한 믿음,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불안한 상태에서 인생 결정을 재촉하지 않으십니다. 지금은 위대한 결정을 해야 할 때가 아니라 위험한 결정을 미룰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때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야말로 이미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결론입니다. 소명은 떠오르는 생각이 아니라 남아있는 책임입니다. 심리학에서는 말하죠. 하루에 수만 가지, 5천만 개의 생각이 떠오른다고. 그게 다 하나님의 생각입니까? 오늘 설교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명은 자꾸 떠오르는 마음이나 생각이 아니라 감정이 지나가도 남아있는 책임이다. 오늘 화려하지 않아도, 오늘 유명하지 않아도, 설명되지 않아도 하루를 정직하게 살아내는 자리, 그곳에 하나님은 이미 함께 계십니다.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떠오르는 마음을 붙잡지 않게 하시고 분별하는 지혜를 주세요. 저를 증명하려는 길이 아니라 저를 살리시는 길로 인도하소서. 조급함이 아니라 순종의 속도로 걷게 하시고 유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 곁을 떠나지 않는 사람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